유후.
어디로 갔어? 와우.
어, 예, 진정해. 진정해, 진정해. 야, 걔도 있다.
옆으로 좀 가봐. 옆으로 좀 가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좀 비싼 거.
와! 으! 으! <laughs> 우지야 우리. 어휴 어휴 what the fuck.
오 씨부랄 개. 씨부랄 도망가 도망가. 개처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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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처럼 뛰어
살려줘.
왜 그래?
개처럼 뛰어 개처럼 뛰어 개처럼 뛰어 개처럼 뛰어 개처럼 뛰어 개처럼 뛰어 개처럼
거비.
왜 그래?
뛰어 개처럼 뛰어 개처럼 뛰어 개처럼 뛰어 개처럼 개처럼 뛰어 개처럼 뛰어 개처럼 뛰어 개처럼 뛰어 개처럼 뛰어 개처럼
아, 개웃기네.
아, 나 템 하나 놓고 왔어.
비상구 가야겠다.
템 하나 놓고 왔는데
열쇠. 어. 여기다.
노래?
어.
학생 들고 간대.
개새끼 이러고 있는데 내가 둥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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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줬더니만 울길래.
앞에 거인이
이런 띠발?
이 거인을 말한 거네. 근데 이 거인도 있는 거야. 어어 씨.
어, 뭐야?
화면인 거 알았어.
님들 나 뒤에 미친놈 와요 님들.
개빠른데.
어이씨,
나 뒤에 미친놈
네.
너무 빠른데?
좀 떼줘. 나 뒤에 미친놈 좀 떼줘.
삽이 없어, 삽이 없어, 삽이 없어.
어 미친놈 함선 오는데요?
그럼 출발해 출발해 출발해. 그럼 출발해 차라리.
출발할게.
야 잠깐만 들어와.
오오오.
어, 씨발.
오.
어이, 소름 돋네.
꺼지셈.
나 쳐다보고 가.
나 몸, 나 몸 가벼워지려고 황금컵 버리고 왔어.
우.
아니 다 좋은.
어, 메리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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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고 있다. 메리터 오고 있다.
아, 미친.
길이 길이 어디지?
여기는 여기
어, 여기 길 아닌데? 여기 아니.
개처럼 뛰어. 도망가 이씨.
어. 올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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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와!
What the fuck?
이거를. 여기는 아까 왔던.
서둘러, 빨리 와.
어, 어디?
빨리 와, 빨리!
유후! 어, 여기다.
어, 뭐야? 어, 씨. 어, 뭐야?
어떻게 실패.
어, 네가 콩바스 보이를 죽였어.
야,
야,
야, 장난해?
야, 박스
눈꽃이 자.
오, 어.
안녕하세요. 피지피걸.
이거 보세요.
따라따라따라따라.
어.
오.
아니 씨부라.
오.
내 파트너가 죽었어.
이거 맞냐?
아.
비상구 여기 계단 밑임. 어?
빨리 주워보세요.
여기 매송템이 하나 더 있는데.
빨리 주워봐봐. 어, 난가? 나...
잠깐만. 여기 바로 밑 비상구야, 은코링 계단.
잠깐만, 일단 시체부터.
내가 템 왔다가.
여기 밑에 계단? 아, 오케이.
나 삼십 킬로그램라서 쪼까 느려요.
내가 빠르게 하나 놓고 올게. 아, 제발. 안 돼!
네.
안 돼!
오.
안 돼!
오.
개다.
걔는 와저에서 뛰어다녀.
어.
한 마리도 못
어땠어? 오. 개인데.
나도 없어.
뭔 소리야?
뭐가?
어? 아니, 병정 말고 또 다른 소리 들렸던 것 같은데. 아닌가?
문 여는 소리 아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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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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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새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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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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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어, 매니터다.
기다, 기다, 기다. 내일 저기 왔어.
A few moments later.
두 사람은?
몰라. 어디 계심?
이런이야, 나 좆됐어.
좆됐다는데? 왜?
나 죽을 거야. 나 죽을 거야. 나 죽을 거야.
왜, 왜, 왜.
죽.
죽었어.
야, 우리라도 가야 돼, 살아서. 이러면.
흠흠잉. 그래, 가자.
후문으로 가버려. 걔 못 죽이잖아, 이걸로.
그, 그, 그렇겠죠? 일단 들어가 볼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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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어?
가주실래요?
안녕하세요.
가주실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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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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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주.
어서 오시고.
헐. 오!
어서 오시고.
가자. <laughs> 아, 저기가 집인가 봐.
어떡해.
게임 시작했다. 게임 끝났다.
살아 돌아가는 걸 목표로 하자.
그래.
어, 잠깐만! <laughs> 잘못 짰지.
어,
좋대. 나야.
아.
게임 시작했다. 게임 끝났다. 나 문 앞에 있는 개 있었어.
아우, 슬랭스였던.
잘 있어.
어,
건강해. 오.
어.